문제 1번. 강림이 잠에서 깬 이유는 무엇인가요? 1번 바퀴벌레, 2번 악몽, 3번 귀신, 4번 번개. 문제 2번. 강림은 길에서 어떤 자국을 발견했나요? 1번 물, 2번 번개, 3번 불, 4번 우박. 문제 3번. 현우가 사온 기념품 열쇠고리는 어떤 모양이었나요? 1번 조개, 2번 용, 3번 돌고래, 4번 인어. 문제 4번. 여행을 다녀온 후 하리의 부모님은 어떻게 됐나요? 1번 기억이 지워짐, 2번 악몽에 시달림, 3번 신비를 싫어함, 4번 사이가 나빠짐. 문제 5번. 강림이 진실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기억을 봉인시켜야 한다. 문제 6번. 둘이는 누구 때문에 하리의 기분이 좋지 않다고 말했나요? 1번 강림, 2번 현우, 3번 귀도현, 4번 하리의 아빠. 문제 7번. 현우에 의하면 최근 원인을 알 수 없는 무엇이 일어나고 있나요? 1번 산불, 2번 산사태, 3번 폭설, 4번 폭우. 문제 8번. 최근 일어나고 있는 산불은 쉽게 번진다. 문제 9번. 강림의 뒤를 쫓고 있던 자는 누구인가요? 1번 철의 귀도, 2번 귀도곤, 3번 귀도현, 4번 이한. 문제 10번. 철의 귀도는 강림이 자신들의 무엇이 될 것이라고 말했나요? 1번 친구, 2번 라이벌, 3번 일원, 4번 리더. 문제 11번. 소방관의 정제는 무엇이었나요? 1번 귀도현, 2번 철의 귀도, 3번 귀도곤, 4번 불의귀도. 문제 12번. 불의귀도는 신비를 일부러 놓쳤다. 문제 13번. 불의귀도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1번 하리의 고스트볼을 빼앗는 것, 2번 강림과 겨뤄보는 것, 3번 귀도현의 행방을 알아내는 것, 4번 신비를 데려가는 것. 문제 14번. 불의귀도의 기술에 밀린 강림의 기술은 무엇인가요? 1번 중장의 나무, 2번 지신의 분노, 3번 수신의 불, 4번 영속의 물. 문제 15번. 신비는 불의귀도가 고스트볼을 쓸 수 있는 무엇이 없다고 했나요? 1번 힘, 2번 경험, 3번 자격, 4번 지식. 문제 16번. 강림은 누구의 목소리를 듣고 다시 일어났나요? 1번 현우, 2번 하리, 3번 둘이, 4번 귀도현.
문제 17번. 강림은 어떤 기술을 사용한 후 친구들을 풀어줬나요? 1번 중장의 나무, 2번 지신의 분노, 3번 수신의 불, 4번 영속의 물. 문제 18번. 불의귀도가 소환한 귀신은 무엇인가요? 1번 재고랜턴, 2번 와이번, 3번 현용, 4번 등석귀. 문제 19번. 하리와 두리가 웬디고와 합체한 귀신은 무엇인가요? 1번 등석귀, 2번 장산범, 3번 메두사, 4번 쇠온귀. 문제 20번. 귀신이 된 불의귀도를 막은 자는 누구인가요? 1번 귀도현, 2번 강림, 3번 철의 귀도, 4번 신비.